텐아시아는 이은호 기자, 그룹 빅뱅의 지드래곤, 사진는 조준원 기자 더블유아이제트에이알디 삼삼삼 골뱅이 군 병원 특혜 입원 의혹을 받고 있는 그룹 빅뱅 지드래곤이 발목 치료를 위해 병가 이십일 일에 개인 연가 이 일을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다. 이십오일 이십 대 국회 상반기 국방위 위원실 질의에 대한 국방부의 답변에 따르면 지드래곤은 지난 오월 십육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일 차 병가를 썼고 다시 유월 일일까지 병가를 연장했다. 또한 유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사 일에 걸쳐 이 차 병가를 썼으며 유월 십칠일과 십팔일에는 개인 연가를 사용했다. 국방부는 지드래곤 특혜 의혹에 관해 권지용, 지드래곤 일병 발목 부상은 입대 전에 발생한 것으로 권 일병의 발목 치료를 위해 육군은 개인 희망에 따라 병가 조치를 해줬다. 고 답했다. 또한 병가는 육군 규정에 따라 조치했다. 규정상 연 삼십 일 이내, 일 회 십 일 이내에서 실시할 수 있다. 고도 했다. 오월 이십육일부터 칠 일 동안 병가를 연장한 것은 군 병원에서 연장 심의를 통해 조치한 것으로 규정상 문제가 없다는 설명이다. 앞서 이날 디스패치는 지드래곤이 발목 통증으로 입원하면서 구 박 십 일간의 병가를 두 차례 썼다고 보도했다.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군에서 정한 병가 기간을 엄수하고 개인 휴가까지 모두 반납해 재활치료 중인 것을 확인했다. 고 밝혔다. 이은호 기자 더블유아이엘디 삼십칠 골뱅이 티이엔에이에스아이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.